아이고, 우리 여기서 잤네. 춘심이 없으니까 여기서 잤구나. 어? 이쁜이가 서운해하지 않았을까? 어? 아유, 우리가 춘심이한테 단단히 삐진 모양인데. 어디 보자. 이게 어제 핫팩 넣길 잘했네. 따뜻하지? 아직 따뜻하네. 어, 그래. 아유, 우리 밥 많이 먹고, 어? 비 오니까 어디 나가지 말고 여기 있어, 예? 알았지? 아, 착하다, 우리. 비가 와서 그렇게 하고 있어? 은큼아? 아이, 착해. 우리 은큼이. 비가 왔구나. 아유, 비가 와서 이거 뭐, 나오지도 못하고 그렇게 하고 있었어? 은큼이 맛있는 거 줄게. 술을 안 갖고 나왔네. 닭가슴살 줘야지 뭐. 응? 잠깐. 닭가슴살 먹자. 응? 은큼아. 이거 먹어. 아이, 착하다, 은큼이. 꼬부리는 없어? 꼬부라. 야옹, 꼬부리, 냐옹. 아, 꼬부리도 저기 있네. 어, 나와서 먹어. 내가 가서 뭐 더 갖고 올게. 응? 꼬부리도 그 안에 있네. 비 와서. 아이고, 착해라. 갖고 올게. 응. 꼬부리도 저 안에 있는데 안 올라오네. 나 가면 오려나? 꼬부라, 냐옹. 간다. 오늘은 비가 와서 안 올까 생각을 했는데, 제가 안 오면은 나나네 식구들이 굶습니다. 그래서 이 비 내리는 길을 지금 가고 있는 중입니다. 거의 다 왔습니다. 나나는 오늘도 바깥에 나와서 기다릴까요? 비가 와서 그러진 않을 것 같습니다. 애들이 내가 오늘 안 오면 쫄쫄 굶을 것 같은 생각이 들어서 지금 밥을 갖고 갑니다. 사람이든 동물이든 내가 그들에게 어떤 행복감을 줄 수 있다는 게 너무 뿌듯합니다. 내가 이렇게 가서 걔네들이 밥을 맛있게 먹는 걸 보면은 마음이 뿌듯해요. 굶고 있을 애들이 눈앞에 삼삼합니다. 삼삼합니다.
거의 다 왔네요. 아, 새들은 비를 맞고 새들도 굶을 텐데 새가 오지랖이 넓습니다. 어디 보자. 아이고, 저쪽에 있었군요. 나나가 저쪽에. 거기가 비가 들새나? 아유, 기다리고 있었어? 그래, 내가 안 왔으면 서운할 뻔했다, 야, 그지? 아이고, 착해라. 아, 저쪽에 비가 안 맞아? 그래, 들어가자. 아이고, 포도나무 전지를 한 모양이네요. 아, 온통 난장판이네. 아, 좀 깨끗하게 해놓고 있지. 하기야 뭐 남의 비닐하우스 깨끗하든 안 하든 내가 얘기할 계제는 아니고. 저기 한 녀석도 오네. 배고팠겠네. 얼른 와서 먹어라. 너희들 때문에 내가 이 30분도 더 걸리는 거리를 우산 들고 왔어, 임마. 얼른 와서 먹어. 냐옹. 저기도 있네. 세 마리. 누가 먼저 올 거나 용기를 내서. 응? 나나 혼자 다 먹는다. 야, 얼른 와서들 먹어라. 그렇지. 저 녀석이 먼저 올 것 같아. 쫓아서 오네. 그렇지. 내가 너희들을 해치지 않잖냐. 맛있게들 먹어라. 여기 온 보람이 있다. 예, 맛있게들 먹어. 간다. 아이고, 오래간만이네. 이거 의전 담당 댕댕이. <laughs> 안녕하세요. 아이고, 예뻐라.
아유, 얘는 나 보면 환장해. <laughs> 나에 뭐 줘갖고. 아이, 그거 없어. 오늘 안 갖고 왔는데 어떡하냐. 미안해 죽겠다, 야. 응? 이제 아프지 마. 어? 춘심아, 너 아파서 큰일이다. 응? 아빠가 지금 라면 끓여 먹게 생겼다, 이 녀석아. 에? 병원에 벌써 얼마나 많이 오래 다닌 거야. 아, 정말 큰일이다. 우리 봐, 하나도 안 아프지, 우리는. 거기 있어? 아유, 아유. 꼬부라, 거기 있냐? 비 오는데 거기 올라가 있어, 척척하게? 응? 맛있는 거 줄게. 비 오는데, 아유, 어디 활동도 불편하고. 아유, 우리 꼬부리 착하다. 뭐 먹는 거야? 아유, 내일도 비 온대. 그리고 모레부터 춥대. 어떡하냐, 꼬부라. 어이, 걱정이다, 야. 응, 그래도 잘 견뎌. 알았지? 응? 이쁜아, 이제 편하게 사지? 우리가 이제 우리 집으로 다시 왔어. 넓게 편하게 살지? 이제 너 집에 핫팩 넣어주러 가니까 잠시 나와, 알았지? 핫팩 넣어줄게. 옳지.